어린이 문학 클립보드 대방출, 가성비 갑 클립보드 리뷰 영상입니다. 영오, 모닝글로리, 산리오 클립보드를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A4 용지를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덮개형 클립보드 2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신소재로 제작되어 오래 사용할 수 있고 간편하게 서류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시나모롤이 함께하는 산리오 캐릭터즈 미니 클립보드 세트. 귀여운 디자인에 실용성까지 더해져 더욱 즐거운 일상을 만들어줄 거예요. 19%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모닝글로리 투컬러 클립보드 그레이 색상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8% 할인된 4,300원의 뛰어난 실용성을 경험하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한 사용감으로 업무 능률을 높여보세요. 2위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는 슬기로운 일상생활 A4 더블 클립보드. 가로형 문구보드로 더욱 편리하게 브라운 컬러로 세련된 감각까지 더하세요. 20% 할인된 특별한 기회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오렌지오피스 파스텔 간이 클립보드는 핑크색으로 산뜻함을 더합니다. 영수증, 계산서 등을 간편하게 정리할 수 있어 업무 효율을 높여줍니다. 지금.